음만 정확해.
하네.
잘한다. 음만.
어?
자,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떨고 있는 김영란 씨 순서입니다.
잘하네요.
김영란 씨.
네.
아, 떨려.
이제 조금 적응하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해. 떨려. 이거 한번 해주세요.
<laughs>
떨려. 룰렛 돌려 주세요.
주세요.
멈춰.
조용필 돌아와요 부산항에. 돌아와요 부산항에 조용필 씨의 노래입니다.
꽃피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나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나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김영란 씨. 아, 좋아요.
<laughs> 아니 노래만 부르시면 이렇게 죄인처럼 들어오세요. 아이 귀여우신데 왜 그러세요?
음?
괜히 노래 못하는 게 지금 죄송스러우신 거예요. 실례일까 봐. 더한 분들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요.
그럼요.
예.
아니, 나보다 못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그럼요. 아유,
랩하다 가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신데요.
잘하셨어요. 자, 다시 두 분입니다.
예예.
자, 룰렛 돌려 주세요.
주세요.
멈춰.
에이핑크 No No No.
걸렸어. 그렇지.
아 이건 귀여운 노래예요.
저 키에 뭐 귀여운 게 나오겠습니까? 예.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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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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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나 내게 항상 빛이 되는 그대 내 손을 잡아요 그대.
지금 보니까 노래 아는 노래인데 이 분위기가 너무 부끄러운 거야.
당황했어.
나 저 견인차 뒤에 막 나오자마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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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지.
그런가 봐요. 예.
어머.
안타깝습니다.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에헤이.
이렇게 해서 김영란, 박현빈 결승 진출!
축하합니다.
두 번째 대결 블락비 대 김영하, 송준근.
자, 요즘 최고의 뜨는 아이돌입니다. 블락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Yo, do you wanna be 블락비?
블락비 안녕하세요, 블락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락비입니다. 선배님 놀라셨어요.
아, 야, 1위 했어요?
네.
네. 난리 났어요 집에서? 제요?
네, 집에서 난리 났어요.
어떻게 고기 반찬 해줬어요?
아니, 집이 부산이라서 못 먹으러 갔어요.
그러면 저랑 집이 부산이라 못 갔어요.
본인들도 기분이 남달랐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우리 집으로 오지.
아, 깜짝이야.
그러면 이 할머니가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해줄 거 아니야.
깜짝이야.
진짜 선배님,
얘네들은 지금 아들이 아니고 손자네.
깜짝이야.
선배님 진짜 가도 돼요?
야,
뻥이야.
아니, 그리고 지코 씨가 나쁜 남자 스타일이래요. 근데 왜 나쁜 남자라고 소문이 난 거예요?
네. 약간 험상궂은 외모 때문에 저 보면 다 팬 여러분들 그래요.
오람상구저 귀엽구만.
팬사인회 오면 다 얼굴 보고 아 오빠 무서워요. 말 못 걸겠어요. 막.
저기 명함인데 이따가.
아, 왜 자꾸 주차권을 알아주세요? 그래서
그런데 노래도 잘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전부 이쁘게 생겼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아이돌이죠 선배님.
선생님 제 파트너인데 저 좀 봐주세요. 왜 계속 이쪽만 보세요? 등을 돌리셨네 그냥.
아니, 이쪽을 보다가 이쪽을 보니까 조금 좀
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저기요.
선배님 되게 김태희보다 이쁘세요.
연식이 조금, 예.
뻥이야! 선배님 유행어.
그럴 줄 알았어.
예.
송준근 씨 오랜만에 뵀는데 사실은 여러분 놀라실 준비하세요. 토익이 990점 만점에 835점.
이제 학교 들어갈 때 이제
와.
대단하다.
고3 때
아니 그러면 유학까지 그랬어요.
유학은 아니고 제가 1년 정도 살았었어요, 미국에. 어렸을 때.
오. 오.
멕시코 친구들이랑 되게 친하게 지냈었어요.
발음이 달라.
예.
그래서 멕시코 개그를 했구나.
아라.